태호야, 여기 손가락 어떻게 좀 도와줄래?
응? 어, 아니, 좀 기다려야 돼. 태는 손, 손 좀 할아버지 주물러줘. 그거 다 주물러면.
아, 그 할아버지 거구나. 할아버지 거구나. 아빠, 아빠가 한번 해봐. 아빠는, 오, 와우.
자기야, 눈이 그렇게 조금.
어때? 다 할아버지? 음, 태야 아무것도 안 보여.
태호 한번 씌워줘봐.
알았어. 어때?
엄마 봐봐.
<laughs> 엄마 봐봐, 엄마 봐봐.
엄마 봐봐.
엄마 한번 봐봐.
어.
어, 아저씨 한번 해볼래?
세상에 너무 못생겼다, 태린아.
알았어. 야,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
봐봐.
엄마 봐봐. 엄마 한번 봐봐.
엄마 봐봐.
엄마 봐. 이상하지? 이상하지? 어?